됐어. 자, 이렇게 해보면 되죠. 자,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2단원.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2단원 이어서 일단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 다음 주 그거 문 열어놔야 돼. 그래야 냄새가 안 나. 다음 주 화요일부터 여러분들 특강 있는 거 아시죠? 특강 1시부터 특강 있고 요 교재 그대로 들고 오시면 돼요. 이거.
그럼 뭐 배우죠?
어?
어떤 거 나가요?
이게 뒤에 함수 부분. 함수부터 어?
이동무 쌤이에요? 이동무 쌤이에요?
9단원부터 진도 나갈 거예요. 9단원부터 끝까지. 이게 여러분들 기말고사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오늘 숙제 부분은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오세요.
이야!
아시겠죠?
역시 봉주쌤이야.
이럴 때만. 자, 다음.
전 항상 잘생기다 느끼고 있었어요.
32페이지 한번 볼게요. 다음 시간부터 여러분들 그 숙제가 안 되어 있으면 이건 뭐 방학이든 뭐든 똑같아요. 그냥 남겨서 다 할 때까지 남겨놓고 시키겠습니다.
아, 네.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특강하고 끝나고 나면 4시부터 6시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에 시킬 거예요. 제가.
아, 그건 좀 밥을
네?
네, 8시부터 시작이에요.
먹어야 되니까.
아니, 4시부터 6시까지.
밥을 먹어야 되는데 가서.
6시에 가서 먹고 오면 되지 뭘 자꾸 밥이야.
아,
그래서 4시부터 6시까지 제가 <clears throat> 여기서 남겨서 다 시키고 집에 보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숙제 검사를,
빨리 해요.
다음 주 화요일은 다르죠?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에 이제 숙제 검사를 할 거 아니냐. 근데 예를 들어 안 돼 있어.
네, 근데 안 돼 있으면 목요일 날?
그럼 목요일 날 4시부터 6시까지 공부를 하는 거야.
아, 오케이, 뭔 말이야. 근데 목요일에 딱 다 돼 있으면 가는 거예요.
특강이 1시부터 4시예요?
응.
다 수업이에요?
응.
3시간?
아니, 마지막 1시간은 시험.
아,
그리고, 아, 참. 여러분들 특강 마지막 1시부터 3시까지 수업하고 3시부터 4시까지는 1시간 동안 시험 치는데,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뭐 20문제든 21문제든 75% 이상 통과 못하면 다시 통과할 때까지 칩니다. 그 내가 검사할 거야.
공부할 시간 주시면 안 돼요.
어?
공부할 시간 주시면 안 돼요.
뭐 한다고?
시험 보기 전. 시험 보기 전에 공부할 시간 주시면.
그거 수업 잘 들으면 돼. 수업 듣는 걸로 시험 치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 75% 이상 못 넘기면 넘길 때까지 시험 치고 통과해야 그날 수업이 끝나. 그러니까 4시 안 끝날 수 있어.
안 돼.
그 다 통과하면 보낼 거예요.
75%면
4분의 3. 20문제면 몇 문제인데?
15개.
15문제. 그 정도 이상 맞히셔야,
14문제 안 맞추시나요?
안 봐줘.
17문제는요.
안 봐줘. 17문제는 되지.
이거 같다.
자, 다음. 직선의 방정식 부분 봐야 되는데, 아씨, 이거 세팅하다가 벌써 9시야. 잠깐만 기다려. 저 한 명만 마무리해놓고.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기울기가 주어지고 한 점이 주어졌, 여기서는 지금 뭘 배우는 거냐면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지금부터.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세울 거냐? 첫 번째 어떻게 세운다고? 어떤 게 주어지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어떤 게 주어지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직선의 방정식은 뭐냐면 y는 mx야. Y는 mx. <clears throat> 이거는 뭘 지나? 항상 지나는 점이 뭐야, 얘가? 얘는 m이 뭐였던 간에 얘가 항상 지나는 점이 뭐야? 0,0. 원점을 항상 지나요, 얘는. 이해되나요? 얘는 0,0을 항상 지나. 그러니까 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요 점을 지난다고, 요 점을. 지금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자, 여기서 이제 플러스 추가적인 개념으로, 자, 우리가 X축 방향으로 만약에 P만큼 이동하세요 그랬어요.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하세요. 그럼 X 대신 뭐 넣습니까? X축 방향 P만큼 이동하세요. 그러면 얘는 X 대신 뭐 넣어야 돼? 평행이동. X 대신 뭐 넣어? X-P 들어와야지, 지금부터.
네.
그 다음에 Y축, 여기 집중하라고, 연준아. Y축 방향 Q만큼 이동했다. 그럼 뭐 넣어? Y 대신 Y-Q를 넣어줄 거야, 지금부터. 이해됐어? 이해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일단 공식처럼 외우고 오셔야 된다고. X축 방향 P만큼 이동했다. 그럼 X 대신 X 빼기 P. Y축 방향 Q만큼 이동했다. Y 대신 Y 빼기 Q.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지금 여기서 이제 Y는 MX예요. 그러면 내가 이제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이, 여기 집중해. 주어진 조건이 기울기 하나와 어떤 한 점이 나왔어요, 지금부터. 기울기 하나와 어떤 한 점이 나왔습니다. 기울기 하나하고 기울기와 어떤 한 점이 나왔다. 이 말은 무슨 말인데, 지금? 기울기 하나하고 한 점이 나왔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하라고? 식을 어떻게 세우라고? 내가 항상 지나야 되는 점이 아까 원점이었잖아, 얘는. 원점에서 무슨 점으로? 이 점으로 이동이 된다는 거죠, 지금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어야 돼? X축 방향으로 X1만큼 이동했고 Y축 방향 Y1만큼 이동했잖아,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식을 세워야 돼? Y는 M에 X 빼기 X1에 플러스 Y1 이렇게 식 세우면 돼야 안 돼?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돼. 다음 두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두 점이 나와. x1, y1과 x2, y2라는 어떤 두 개의 점이 이렇게 나와. 자, 두 개의 점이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해준다고? 지금 우리가 여기서 차이점이 뭐야? 얘랑 얘랑 차이점이 뭔데 지금? 뭐만 없어? 기울기가 없지 지금. 기울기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해?
X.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만 대입하면 돼, 안 돼, 여기에다가? 그럼 똑같잖아. 왜냐면 x1, y1 한 점이 주어진 건 어차피 이걸 넣든 이걸 넣든 어차피 그건 똑같고, 뭔 점을 넣어주든 그건 똑같을 거고, 항상 지나야 되는 점이 이 점을 지나든 이 점을 지나든 상관 있어 없어? 어차피 얘네 둘을 이어주는 직선이라면 이 둘 중에 아무거나 지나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식을 세운다고? y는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에 x 빼기 x1에 플러스 y1 이렇게 식을 세울 거야 지금부터. 물론 여러분들은 지금 기하가 빠졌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제가 알려주고 넘어갈 건데, 기하가 들어와 있으면 사실은 여기서 변형을 시켜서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일단 알고 넘어오도록 할게요. 됐습니까? 자, 이렇게 두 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가 있냐면 x절편이, 세 번째는 x절편이 어떤 A고 y절편이 어떤 B야. 그래서 우리가 식을 세우세요. 그랬어요. 지금부터. x절편이 A고 y절편이 B. 그럼 어떻게 식을 세우죠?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 그래서 이렇게 세 개는 다 외우셔야 돼요. 지금부터. 이건 당연히 외우고 계셔야 돼요. 알겠어요? 외우셔야 돼요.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면 안 되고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이걸 알아야 여기 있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문제를 한번 볼게요. 2-3번 문제를 보시면 여기 집중 잘해봐. 자, 기울기가 양수이고 x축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45도다. 자, 기울기가 양수이고 x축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45도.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45도가 주어졌어. 그러면 뭐가? 탄젠트 45도가 기울기가 돼. 그럼 얼마? 1. 맞아요? 탄젠트 45도면 1. 맞습니까? 이렇게 돼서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걔가 2,4를 지나는 직선이다. 자, 기울기가 1이고 2,4를 지나는. 그러니까 첫 번째 식을 어떻게 세우면 돼? y는 1에 x 빼기 2에 플러스 4 이렇게 식 세우면 돼야 안 돼, 지금부터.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죠. 그래서 얘는 y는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2 이렇게 돼야 안 돼? 되겠지? 이해됐어요? 됩니까? 다음 두 번째. 자, 직선 4x 플러스 y 빼기 3에 평행하고, 자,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똑같아지겠지. 기울기 얼마가 돼, 그러면?
문제를 봐. 문제 보고 빨리 기울기 얼마 되냐고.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4에 그 다음에 점 마이너스 2,3을 지나래. 그럼 어떻게 된다? y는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2,3이니까 x 플러스 2에 플러스 3 이렇게 세우면 돼, 안 돼 또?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됐어요? 다음 세 번째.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수직이고 그랬어요. 자, 보세요. 두 점 2,3과 자, 세 번째는 2,4와 6,5를 지나는 직선의 수직이니까 이것의 기울기를 구하셔야 됩니다. 일단 얘의 기울기를 구해봐. 그럼 얼마가 돼? x2 빼기 x1 2분의 y2 빼기 y1 1. 그럼 이것의 수직 기울기는 얼마가 될까? 얘의 수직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 수직이면 아까 어떻게 된다 했어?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 곱이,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된다 했어? 그래. 마이너스 1. 제발 집에 가서 책 좀 보세요. 중요한 거라니까. 근데 이번 단원 진짜 집에서 복습 안 하면 되게 힘들어. 꼭 집에 가면 이거 유제 풀고 문제 한 번씩 쭉쭉쭉 읽어봐. 제발. 야, 이렇게 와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듣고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폼으로 오는 거야, 폼으로. 학원에. 너네가 여기 와서 뭔가 배웠고 그걸 남기려고 하면 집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책을 꺼내서 읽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네 머릿속에 남지. 내 머릿속에 남겠냐고. 너네 머릿속에 오랫동안 기억되도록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수학 시험을 풀 수 있지. 알겠어? 자, 두 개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그럼 수직 기울기는? 얼마 곱해야 마이너스 1이 되냐, 지금 여기다가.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마이너스 1이 나오잖아, 지금부터. 그래서 이것의 수직 기울기는 얼마가 된다고? 얼마가 된다고?
4분의 1 아니?
어?
4분의 1 아니?
4분의 1. 아, 오케이. 4분의 1. 자, 그럼 이것의 수직 기울기는 얼마라고? 마이너스 4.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돼야 돼. 그리고 얘가 지금 무슨 점을 지난다고 지금? 1, 마이너스 3을 지나서 그랬을까? x 빼기 1에 빼기 3. 이렇게 해서 y는 식 세우면 돼, 안 돼, 지금? 이렇게 식을 세워야 돼. 그러니까 이 수직 기울기 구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정말 자주 나온다고. 내가 지난 시간에 막 증명까지 해주면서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만큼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어? 다음 네 번째. 자, 여기 또 나오네요. X 플러스 4 마이너스 3의 수직이고 그랬어. 그러면 이것의 기울기는 얼마인데 지금? x 플러스 4 마이너스 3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 지금? 얘의 기울기는 얼마냐고 지금 주어진 거에.
X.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3y 이 기울기 얼마냐고? 이 식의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맞아요? Y에 관한 식으로 써보면 마이너스 3분의 1 나오잖아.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의 수직 기울기는 얼마가 되겠어? 3이 돼야지. 3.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 되는 게 얼마냐고? 3. 3이 될 거고, 그 다음 두 직선의 교점을 주는데 교점은 연립해서 풀어보시면 마이너스 3,4가 나와. 그럼 아까 수직 기울기가 3이니까 y는 3에 x 플러스 3에 플러스 4 이렇게 해주면 돼야 안 돼, 지금부터. 이렇게 풀이해 주시면 된다. 할 수 있겠어? 이렇게 푸는 거야. 돼. 다음 페이지 2-4번 문제. 자, 2-4번 문제 보시면 두 직선 2, 1을 이루는 각을 2등분하는 직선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부터 x는 2, y는 1이라고 했어. 자, x는 2, y는 1을 2등분 한다 그랬으니까 잘 봐. X는 2다 그러면 그냥 이런 직선이야. x는 2. Y는 1이다 그러면 이런 직선이 돼. 지금부터 y는 1. 그러면 이 각이 90도인데 이 각을 2등분하되 그러면 어떻게 된다? 요 90도인 각을 2등분 했으니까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나오지 않겠어? 지금부터? 그럼 이게 몇 도인데 요 각을 2등분 했으니까 얘는 몇 도? 45도니까 이거 기울기 얼마?
45.
탄젠트 45니까 얼마? 1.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지금부터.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얘는 플러스 1이면 얘는 마이너스 1이야 지금부터. 왜 수직이냐? 얘네 둘이 수직돼야지 이렇게 또. 이해돼요? 그럼 얘가 플러스 1인데 얘가 지나는 점이 2,1이야. 그래서 얘는 y는 1에 x 빼기 2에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한대. 얘는 y는 마이너스 1에 x 빼기 2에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한대. 이렇게 해주면 된다. 할 수 있겠어? 알겠냐고. 다음 두 번째. 자, 두 점 A가 0,4고 B가 3,1을 잇는 선분을 수직 2등분하는 직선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부터. 오케이? 잘 보세요. 좀 집중해서. A가 0,4고요. 그 다음 B가 지금부터 뭐라고? 3,1을 잇는 선분의 수직 2등분선. 수직 2등분이니까 얘네 둘이 일단 기울기를 구해봐야지. 기울기를 구해보면 얼마야? x2 빼기 x1 3분의 y2 빼기 y1 마이너스 3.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인데 이것의 수직 기울기 얼마? 1. 1이 될 거고 얘네 둘의 중점을 지나야지. 왜? 수직 2등분선이라며. 중점이 얼마야 지금부터? x 빼기 2분의 3. 얘네들은 2분의 5니까 플러스 2분의 5 해서 y는 이렇게 식 세워주면 돼야 안 돼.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요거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됩니까? 오케이. 다음 세 번째. 자, x절편, y절편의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고 마이너스 2,4를 지나요. 마이너스 2,4를 지나세요. 그랬어. 마이너스 2,4. 그럼 얘가 지금부터 이렇게 돼. 그럼 얘가 절대값이 반대니까 여기가 a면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a가 된다고 지금부터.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식 세워? 마이너스 a분의 x 플러스 a분의 y는 지금부터 1 이렇게 식을 세워야 돼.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2,4를 넣어주라고 지금. 지나야 되는 점이니까. 지나고 있는 점이니까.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여기다 a를 양변에 곱해주고, 자 보세요. a를 양변에 곱해주면서 여기 마이너스 1만 하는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에 플러스 4가 되고 얘는 a. 맞아? a는 얼마? 6. 그러면 여기다 6, 6 넣어서 식 정리해버리시면 돼요. 됐어? 그래서 얘는 식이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그냥 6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됐습니까? 알겠니? 잘 아셔야 돼요. 오케이? 다음 2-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2-5번 문제에다가 별표 치시고, 자, 이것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거 유형이 잘 나온다고. 그냥 별표만 치지 말고 집중을 해. 졸리면 잠 깨우고 앞에 커피 마시면서.
너무 써요.
뭐?
못 써요.
그 물 좀 더 태워, 거기다가. 물을 더 넣으면 돼. 그러면 안 써. 그럼 왜 샀어, 쓴 걸.
네, 조교쌤 사주셔가지고
그럼 딴 거 사주세요, 그러면 되지.
싼 거 싸잖아요.
자, 세 점. A, B, C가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랬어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얘가 지금부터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돼. AB의 기울기와 BC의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된다고. AB의 기울기가 같으려면 어떻게 된다? K 빼기 1분의 지금부터 K 빼기 2 빼기 K니까 마이너스 2. 이게 이렇게 나와. AB의 기울기다. 이해됐어? 다음 BC의 기울기랑 뭘까? 자, BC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K 플러스 1분의 지금부터 여기서 이거 빼주면 되니까 얘가 6 이렇게 돼요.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이거 풀면 돼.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 4K 빼기 2는 6K 빼기 6 이렇게 될 거고 K는 2K는 지금부터 4가 되니까 K는 2 이렇게 해서 구해줘 안 구해줘? 이렇게 구해주면 되죠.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다. 자, 다음. 뭔 짓을 한 거야 도대체?
잘 놀.
왜? 자, 다음 2-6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2-6번 문제 보시면, 자, 2-6번 문제 보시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y는 A가 2등분 한대 지금부터. 자, A라는 점이 3,8, C라는 점이 3,0이야. 그럼 얘가 지금부터 어떻게 되냐면 여기 어떤 3일 때 여기가 지금 C라는 점이 지금부터 3,0 이렇게 됐고 3,8이 여기 있다 칩시다. A라는 점이 지금부터 3,8. 이게 일직선상에 이렇게 있어야 돼. 일직선상에 지금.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B라는 점이 마이너스 2,2니까 뭐 대충 요쯤에 마이너스 2,2 이렇게 찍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삼각형이 만들어져. 지금부터 잘 봐. 이렇게 되는 이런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지금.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y는 a가 이 넓이를 2등분 한대. 근데 이 넓이를 일단 구하려면 이 길이가 얼마야, 지금? 요 길이가 얼마?
8.
8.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얼마?
2, 4.
아니지.
아니, 아, 5, 5.
5. 맞아? 8, 5, 40 나누기 2 하니까 20.
20.
근데 y는 a라는 선이 여기 이렇게 나와. Y는 a. Y는 a라는 선이 여기 이렇게 나오면 요 넓이가 얼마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지금 아까 이 전체가 20이니까 요 넓이는 얼마? 10이 돼야겠지. 10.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제가 10이 된다는 소리 아니겠어? 야, 이건 무슨 박살이 나 있냐? 아, 나 진짜. 아니, 이 노란색 분필이 너무 약해. 뭐가 이렇게 약하지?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얘가 10이에요, 10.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점이 뭐가 돼요, 요 점이 지금부터. 얘는 3,a가 될 거야. 3,a. 됐어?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두 점을 지나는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다고, 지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하품이나 하고. 자, 보세요. X 증가량이 5일 때 Y 증가량이 10이에요, 지금. 그럼 기울기 얼마? 2. 그럼 얘가 기울기 할 때 2로 시작하니까 y는 2에 한 점을 넣어주면 되죠. x 플러스 2에 빼기 2. 그래서 얘는 2x 플러스 4 플러스 2가 플러스 2 이렇게 나와. 근데 y가 a일 때 만나는 점을 찾고자 한다고 지금부터. 눈 떠. 여기 봐.
아니, 그냥 잘했기 때문에.
네. A는 2x 플러스 2가 되니까 얘를 넘겨주면은 2분의 A 빼기 2가 x야, 지금부터. 여기가 얼마라고 지금부터? 이 점 좌표가, 요 점 좌표는 어떻게 된다고? 2분의 A 빼기 2, A 이렇게 나와, 지금부터. 됐어? 자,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자 하면 요렇게 곱하기 요렇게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자, 요 길이를 구하려면 3에서 이걸 빼줘야 돼요. 즉 3 빼기 2분의 A 빼기 2 이렇게 될 거고, 높이가 얼마라고? 높이는 8 빼기 A가 되잖아. 8 빼기 A 곱하기 2분의 1을 했을 때 얘가 얼마가 된다고? 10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돼? 그래서 밑에 거, 얘를 풀어보면 얘는 어떻게 나와? 2분의 마이너스 A, 얘가 2분의 6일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니까 8 빼기 A가 나올 거고, 8 빼기 A 똑같이 있네? 그럼 2분의 1 나오니까 4분의 1로 나올 거고, 8 빼기 A의 제곱이 지금부터 40이 돼요. 됐어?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얘가 어떻게 나온다고? 8 빼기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이 되겠죠, 지금부터. 되나요? 그래서 요 반대편 넘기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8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이 될 거고, A를 곱 마이너스 곱하면 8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만족시켜주는 거 구해보면 되겠죠. 됐습니까? A가 지금 A가 8보다 작기 때문에 8 빼기 루트 40이 돼야 될 거야. 이해됐어요? 이렇게 해서 풀이해 주시면 되겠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할 거 있으면 개념 정리를 좀 하세요. 아씨, 분필. 아, 개빡치는데? 분필을 좀 가져올게. 빡쳐.